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5월 30일 월요일, 예, 주말 푹 쉬고 나왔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부터 한두 달 정도는 네, 콜마 빼고, 네, 시작해 볼게요. 콜마를 빼고 우선은 지금 투투콜을 넣었습니다. 경남로지 넣고, 그리고 카카오, 그리고 트리콜, 네, 이렇게 한번 해서 우선 될 것 같아요. 콜마 없어도 충분히, 네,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콜마를 요새 최근에 보니까 와, 거진 안 타더라고요. 근데 1비하고 합차비하고 나가는 게 와, 은근 부담스러우니까 우선 이렇게 시작하고, 네, 초콜은, 네, 중동 유니시티 17,000원. 나름 뭐 괜찮다. <laughs> 단가 잘 줬네요. <laughs> 네, 오늘 월요일이니까, 네, 오늘은 그냥 몸만 푼다고 생각하고, 예, 욕심 안 내고 진짜 10만원 떼고 10만원, 이것도 욕심인가? 어째 보면 욕심일 수도 있는데 월요일 치고 우선 네, 10만원 정도 생각하고, 네, 적당히 타보겠습니다. 우선은 네, 중동 유니시티 4단지 가서 오도록 하고요. 오늘도 수고하시고 우선은 저는 유니시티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야, 오, 지하철장에 내려가니까 모르겠다. 와, 참. 어디로 갈까요? 만 천천히 명국 로타리 쪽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또 콜을 한번 잡아보자. 요 근처, 동업에서 하나 떠줬으면 좋겠구만. 안 뜨네, 안 떠요. 우선 네, 이동해서 네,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8시 37분. 한 9시까지 죽는다 생각하고 콜을 조금 고르면서 <laughs> 콜을 고를 게 아닌데 콜을 좀 고르면서, 예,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워라. 운전하는데 완전 더워요. 근데 로지 왜 이렇지? 콜이 하나도 없네. 우선 네, 이동해서 콜 잡고 오도록 하자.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딱 어렵네. 30분 넘게 찍은 것 같아요. 아, 갈 게 없다. 아, 빙콜 탈까 말까 고민 엄청 했어요. 뭐, 한 5분 운행 12,000원. 그런 거 탈까 하다가 우선은 네, 콜 잡고 왔어요. 네, 진영 들어갈게요. 그냥 바로 앞에 있어서. 진영 넘어가서 조금 타보죠. <laughs> 나 미치겠다. 우선 이거 장류 이거 한 3만원까지 키울랬는데, 아우, 끝까지 안 올린다. 장류 한번 들어갈랬더만. 우선, 네, 진영. 아, 근데 진영 어디지? 뭐, 진영만 더 있는데 이거 얄궂은데 아닌가 싶다. 왜 22,000원 찍어줬을까? 2만원이면 찍어줄 것 같은데. <laughs> 어우, 오랜만에 나오니까 또 적응 안 된다. 우선 네, 통화하고 진영 넘어가서부터 한번 시작 한번 해보자. 그럼 우선 네, 진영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오, 콜이 있다. 소답동도 있고 동읍도 있고. 소답동 바로 찍고 나가야지. <laughs> 아, 2만원, 2만원. 아, 아닌가? 어렵게 외곽 들어왔는데 바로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찍었나? 근데 이거 15분이면 가는 거라서 와, 빼기도 그 시기한데. 아, 연계로 타보자. 예, 연계로 나가서, 예, 한번 봅시다. 나가서 소답동 가서 하나하나 얻어 걸리면 되지. 그래 생각하면서, 예, 자기 위안 삼으면서 8분 계시는데, 네, 우선 통화하고 다시 소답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삥콜 5분 운행 12,000원도 안 타면서 왜 이거는 <laughs> 왜 탔을까? <laughs> 차라리 5분 운행 12,000원을 타겠다. 아우 참. 네, 우선은 나왔는데 다시 또 외곽 어째 들어가지? 아, 또 바뀌었나 싶네. 야, 5km 내 콜 하나도 없다. 10km에 이거 있고. 오늘 월요일이긴 월요일인 같습니다. 용. 우선 네, 다시 또 천천히 도계동에서 천천히 내려가 보죠. 근데 여기 방금 봉곡에서 이거 왜 아무도 안 갈까? 근데 너무 멀어서 가는데 10분. 근데 왜 아무도 안 갈까요? 계속 크네. 빨리빨리 큰다 이거. 우선 네, 천천히 이쪽으로 이동하면서 떠 있으면 잡고 한 1km 남으면 잡아버리고, 안 그러면 내 거 아닌 걸로. 예, 빠졌다. 우선은 네, 이동해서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네, 중동 유니시티 쪽 지나가고 있는데 열심히 하나 키웠어요. 빠르게 다시 진영으로 들어갑니다. 네, 2만원에 15,000원 플러스. 어우, 좋다. 이 정도면 뭐 베스트 나이스. <laughs> 빠르게 나온 거 맞긴 한데, 또 진영 들어가면 콜이 있으려나 모르겠다. 우선은 내 근처에 있으니까 이게 가갖고 오니까 1km만 가면 돼요. 진영 들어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월요일이니까 확실하게 콜은 없다, 없다. 진짜 없어요. 안 그랬으면 이것도 열심히 키우고 있었겠네. <laughs> 진영. <laughs> 우선 네, 진영 들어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방금 양덕 18,400원 떴는데 갈 걸 그래서 <laughs> 기사님 너무 많다. 와, 콜이 안 떴나? 수촌 25,000원. 잠시만, 방금 도착했어. 가긴 가야 하는데 25,000원이면 괜찮은데. 있어봐.
아, 기사님들 너무 많다. 주촌을 빠져야 되나? 아, 많아, 많아. 주촌, 주촌. 아, 왜 이리 가기 싫지, 주촌이. 아, 주촌, 왜 이리 가기 싫을까? 주촌 내가 가기는 가야 돼. 아, 주촌. 아, 못 키울 것 같은데. 티맵이 아니라서. 우선, 내 고민을 하다가 주촌 뜨면, 안해, 씨. 좀만 키워줘봐, 씨. 꼬셔봐. 와. 주촌. 아, 주촌, 주촌, 주촌. 아, 주촌 뜨면 이제 갈게요. 예, 가야겠다. 주촌 가서 내외 가도 콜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은 뭐지? 그 때문에 주촌이 가기 싫어요. 아, 일단 우선.
Told you I'm right here. I will stay by your side every night.
아, 씨. 갑시다. 네, 갑시다, 갑시다. 근데 여기 서희 힐스는 어딜까, 이거? 잠시 검색해봐야겠다. 서희 스타일스, 주촌 서희 스타일스. 이거 검색 좀 하고, 좀 적당하면 두산 1차, 두산 1차, 센텀 1차? <laughs> 우선 네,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네, 아, 11시 10분. 네, 위에 콜 있는데 갈 수 <laughs> 없는 기고. 큰일 났다. 이제 무조건 이제 창원 들어가야 하는데. 그래, 집에 들어가는데 오늘 이제 목표는 다 했고, 이제 집에만 복귀하면 됩니다. 아, 그래도 내외로 가자. 네, 천천히 내외로 이동해서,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류는 거르고, 진영. 아, 진영을 좀 고민해 봐야 할 것 같아요. 기사님 너무 많아서 진영에 들어갔다가는 뒤질 수가 있다, 진짜. 우선 네, 이동해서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12시 넘었어요. 와, 내외 이거 요즘 너무 힘든데요, 이거. <laughs> 나 미치겠네. 네, 우선 봉황에서 네, 콜이 떴고요. 예, 봉황에서 어쩔 수 없이 뭐, 네, 장류로 들어가서 또 택시 타게 생겼다. 예. 택시 타고 넘어가자. 예. 우선 네, 통화했고 뭐 한 5분 10분 걸린다 했으니까 빠르게 넘어가서 네, 장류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와, 대박. <laughs> 대박.
우와. 우선 네, 빠르게 이렇게 도착했는데 우선 착지는 좋아요. 택시 바로 택시 앞에 있어요. 택시는 있는 게 아니고 택트라던데. 네, 여기서 딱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택시 옵니다. 택시 타고 빠르게 창원 넘어가서 복귀콜 한번 잡아보죠. 네, 우선 이동해서 택시 타고 성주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왔습니다. 오, 택시 기다리고 있는데 왜 이게 바다콜에 왜 깔렸지? 와, 대박. 우선 네, 율하에서 네, 성주동 가는 거 21,000원. 어우, 단가 좋아요. <laughs> 이걸로 네, 택시 안 타고 이거 타고 넘어갈게요. 네, 4km 갈만하다. 예. 우선 네, 4km 타고 가서 성주동 도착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아우, 베스트. 진작에 올걸. 괜히 창원콜 기다리다가 거의 1시간 죽어버렸네. <laughs> 도착했습니다. 네, 장유 한 군데 경유하고 네, 왔어요. 요새 확실히 그게 맞아요. 경유비를, 와우, 경유비를 얼마 드리면 되죠 하니까 가는 길 보고 고객님 생각해서 시간 좀 걸리면 알아서 챙겨주세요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10,000원 받았고요. 괜찮았어. 우선 왔는데, 상남으로 갈까? 아, 고민이네. 시간이 1시인데 2시 안에 집에 가겠나 싶기도 하고. 우선은 네, 천천히 이동해서 이제 가는 방향 뭐 도계동, 소답동 이까지 가는 거요. 뭐 나름 뭐 괜찮게 주면 잡고 택시비 번다 생각하고, 안 그러면 네, 명곡까지 가서 천천히 명곡까지 가면서 콜을 못 잡으면 명곡에서 택시 타고, 예, 10,000원 나오니까, 예, 그렇게 방금 경유비 받았으니까 이걸로 퉁치겠습니다. 그럼 우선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마무리가 되면 뭐 이놈이 명곡 가서 택시를 탔구나 <laughs> 생각하면 되고요. 안 그러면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오든지 아니면 내일 오든지 할게요.